국세청입니다. 김춘자님께서 지난 3개월간 999만 원씩 총 6회 인출하신 내역이 확인되었습니다. 세무조사 대상으로 선정되셨으니 다음 주 화요일까지 관련 서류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라고요? 세무조사라뇨? 그저 아픈 며느리 수술비를 도와준 것뿐인데 어떻게 된 거죠?
어머니, 걱정 마세요. 제가 알아볼게요. 말도 안 되잖아요. 그냥 현금으로 주신 건데.
안녕하세요. 30년 경력 세무사 김정우입니다. 방금 들으신 상황, 여러분이나 주변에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가족을 돕다가 세금 폭탄을 맞는 불행한 상황을 피하는 확실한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장수와 큰 복이 여러분께 갑니다. 자녀나 손주를 위해 또는 부모님을 모시기 위해 돈을 마련하고 계신 60대 여러분, 이 영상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과 가족의 미래를 지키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에 나온 사례의 주인공이자 오랜 고객인 김춘자 할머님의 실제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할머니께서는 암 진단을 받은 며느리의 수술비를 돕기 위해 본인 통장에서 6천만 원을 준비하셨습니다. 은행에서 1천만 원 이상 인출하면 금융정보분석원에 통보된다는 이야기를 들으셔서 6일에 걸쳐 매일 999원씩 찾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들 부부에게 현금으로 전달하셨죠. 할머니의 마음은 순수했지만 국세청 입장에서는 이런 패턴의 현금 인출은 전형적인 스미핑 의심 행위입니다. 결국 증여세 2,700만 원과 함께 모든 금융거래에 대한 세무조사까지 받게 되셨습니다. 이것은 단지 김할머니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일어나는 일입니다. 60대가 되면 은퇴 후 모아둔 돈으로 자녀들을 돕거나 부모님 요양원비를 부담하거나 손주들 교육비를 보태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세금 폭탄의 위험을 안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더 충격적인 사실은 올해부터 국세청의 세무조사가 크게 강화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AI 기술을 활용해 현금 인출 패턴을 더 정확하게 분석한다고 합니다. 999만 원씩 인출하는 전통적인 방법은 이제 더 이상 안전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500만 원 이상 현금 인출도 특별관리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가족을 돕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세금 문제에 직면합니다. 먼저 가족 간 돈을 주고받는 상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부모님이 자녀나 손주에게 도움을 주는 경우입니다. 결혼 자금, 집 구입 자금, 사업 자금, 교육비 등을 지원하는 경우입니다.
둘째, 자녀가 부모님을 모시는 경우입니다. 부모님의 병원비나 요양비를 지원하는 경우입니다. 셋째, 형제자매나 친척 간에 일시적으로 돈을 빌려주는 경우입니다. 이 모든 경우에 국세청에서는 증거가 부족하면 증여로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런 세금 폭탄을 피할 수 있을까요? 제가 30년 경험에서 얻은 세 가지 중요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차용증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는 가족인데 무슨 서류가 필요하냐고 생각하시는데 이것이 가장 큰 실수입니다. 가족 간에도 반드시 차용증을 작성해야 합니다. 차용증은 어떻게 써야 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종이에 다음과 같이 적으시면 됩니다. 나, 즉 받는 사람은 주는 사람으로부터 6천만 원을 빌렸기에 차용증을 작성합니다. 이자는 연 3.5%로 하고 상환은 매월 30일에 50만 원씩 갚기로 합니다. 2025년 5월 7일 차용인 서명, 대여인 서명. 여기서 몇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금액은 숫자와 한글로 함께 적어야 합니다. 이자율을 반드시 넣어주세요. 법정 이자율인 연 3.5%에서 5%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자가 없으면 증여로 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구체적인 상환 계획을 적어야 합니다. 날짜와 서명은 자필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공증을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공증 비용은 5만 원 정도로 나중에 생길 수 있는 세금에 비하면 아주 작은 금액입니다. 김춘자님도 만약 아들 부부와 차용증을 작성해 두었다면 2,700만 원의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었을 겁니다. 며느리 수술비라는 증거가 되었을 테니까요. 두 번째 방법은 실제 거래 흐름을 만드는 것입니다. 차용증을 작성했다면 실제로 그대로 이행해야 합니다. 매월 정해진 날짜에 이자와 원금을 송금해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이체할 때 메모를 남기는 것입니다. 5월 이자, 지급, 원금 일부 상환 이런 식으로 메모를 남겨두세요. 이 작은 메모가 나중에 아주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또한 상환 계획이 변경되면 반드시 서류로 남겨두세요. 예를 들어 수입이 줄어 상환을 미루게 되었다면 간단한 상환 계획 변경 합의서를 작성하세요. 제가 상담했던 박영자님은 이 방법을 잘 활용한 사례입니다. 영자님은 손주의 유학 자금으로 8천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증여가 아닌 대출 형식으로 했습니다. 손주와 차용증을 작성하고 매월 이자와 원금을 정확히 받았습니다. 세무조사가 나왔을 때 이 모든 증거를 제출했고 결국 증여세를 한 푼도 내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증빙 자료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다음 자료들을 잘 모아두세요.
통장 거래 내역, 이체할 때 남긴 메모, 문자나 카카오톡 메시지, 차용증과 약정서, 공증 서류 등입니다. 이런 자료들은 최소 5년 이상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무조사는 보통 5년 이내의 거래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들에 답해드리겠습니다. 증여세 없이 줄 수 있는 돈은 얼마인가요? 자녀에게는 10년간 5천만 원, 배우자에게는 10년간 6억 원까지 증여세 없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금액을 넘으면 세금을 내야 합니다. 현금으로 주면 더 안전하지 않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요즘은 현금 거래를 더 엄격하게 감시합니다. 하루에 1,000만 원 이상 현금 거래는 금융정보분석원에 자동으로 보고됩니다. 그리고 은행에서 많은 현금을 인출한 후 나중에 다른 사람 통장에 그만한 금액이 입금되면 국세청에서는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례처럼 999만 원씩 여러 번 나눠서 인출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무이자로 금전 거래를 해도 되나요? 가능하면 이자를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자 없는 대출은 증여로 의심받기 쉽습니다. 최소한 법정 이자율인 연 3.5% 정도는 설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가족이니까 편하게 거래해도 되지 않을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족 간 거래일수록 더 꼼꼼하게 서류를 갖춰야 합니다. 국세청에서는 가족 간 거래를 더 면밀히 살핍니다. 왜냐하면 가족 간에는 증여세를 피하기 위해 대출로 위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이제 김춘자님의 사례로 돌아가 봅시다. 며느리 수술비로 6천만 원을 보냈다면 어떻게 했어야 했을까요? 첫째, 아들 부부와 차용증을 작성했어야 합니다. 며느리 수술 비용으로 6천만 원을 빌림이라고 명확하게 적어야 했습니다. 둘째, 가능하다면 병원에 직접 납부하는 것이 좋았습니다. 아들 통장을 거치지 않고 병원에 직접 납부하면 증여로 볼 여지가 줄어듭니다. 셋째, 병원비 영수증, 진단서 등 의료 증빙을 잘 보관했어야 합니다. 이런 서류들이 해당 금액이 정말 수술비로 사용되었다는 증거가 됩니다. 이제 특별히 주의해야 할 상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부동산 거래 전후에는 특히 조심하세요. 부동산을 사거나 팔기 전후에 가족 간 큰 금액이 오가면 국세청에서 특히 주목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집을 살 때 부모님이 갑자기 큰 금액을 보내면 증여로 의심받기 쉽습니다. 강명철님의 사례를 보면 아들이 아파트를 구입하기 일주일 전에 8천만 원을 보냈습니다. 아들은 이 돈으로 아파트 계약금을 냈고 나중에 아버지에게 빌린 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차용증도 없고 이자, 납부 내역도 없어서 결국 증여세를 내게 되었습니다.
둘째, 상속이 예상될 때도 조심하세요. 부모님의 건강이 좋지 않을 때 갑자기 큰 금액이 자녀에게 전달되면 국세청에서는 사전 상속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가족에게 돈을 줄 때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할까요? 제가 추천하는 안전하게 가족에게 돈을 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의료비나 교육비는 직접 납부하세요. 자녀의 등록금이나 부모님의 병원비는 가능하면 본인이 직접 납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간에 상대방 통장을 거치지 않고 학교나 병원에 직접 납부하면 증여로 볼 가능성이 줄어듭니다. 둘째, 증여를 할 경우 비과세 한도 내에서 정식으로 증여 신고를 하세요. 자녀에게는 10년간 5천만 원까지, 배우자에게는 10년간 6억 원까지 증여세 없이 줄 수 있습니다. 이 한도 내에서도 증여 신고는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고 기간은 증여를 받은 날로부터 3개월 이내입니다. 김태호님은 이 방법을 잘 활용한 사례입니다. 태호님은 딸의 결혼 준비금으로 4천만 원을 주기로 했습니다. 이 금액은 비과세 한도 내였지만 정식으로 증여 신고를 했습니다. 후에 세무조사가 나왔을 때 아무런 문제 없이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셋째, 큰 금액은 여러 해에 나눠서 증여하는 것을 고려하세요. 한 번에 큰 금액을 주면 세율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자녀에게 1억 원을 주려면 2년에 나눠서 5천만 원씩 주는 것이 세금 측면에서 유리할 수 있습니다. 넷째, 부모님에게 돈을 드릴 때는 형제 자매와 상의하세요. 나중에 상속 문제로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 병원비를 한 자녀가 부담할 경우 다른 형제 자매들과 비용 분담에 대해 명확히 하고 기록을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박순자님의 사례를 보면 치매 진단을 받은 어머니를 요양병원에 모실 때 형제들과 함께 비용 분담 계획을 문서로 작성했습니다. 후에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상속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문서 덕분에 형제 간 다툼 없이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해서 가족 간 금전거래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가족 간 거래도 반드시 차용증을 작성하세요. 금액, 이자율, 상환 계획을 명확히 적으세요. 이체할 때는 용도를 메모에 남기세요. 어머니 병원비, 아들 대학 등록금 대출같이 명확하게 적으세요. 정기적으로 이자와 원금을 상환하는 흐름을 만드세요. 실제 대출처럼 관리하세요. 관련 증빙 서류, 예를 들어 의료비 영수증, 등록금 납부 증명서 등을 잘 보관하세요. 하루에 999만 원씩 현금을 인출하는 스미핑은 절대 하지 마세요. 오히려 더 의심받습니다.
가능하면 의료비, 교육비는 직접 납부하세요. 큰 금액은 여러 해에 나눠서 증여하는 것을 고려하세요. 모든 관련 서류는 최소 5년 이상 보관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준비된 사람과 준비되지 않은 사람의 차이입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증거를 잘 갖춘 사람은 세금 폭탄을 피할 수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큰 세금을 내게 됩니다. 이제 올해부터 변경되는 세무조사 환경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세무공무원 포상금 제도가 도입됩니다. 탈세 적발 시 세무원에게 최대 1억 원까지 포상금이 지급됩니다. 이로 인해 세무조사가 더 적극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둘째, AI 기반 데이터 분석이 강화됩니다. 국세청은 이미 빅데이터 시스템을 구축했으며 올해부터는 AI 분석을 통해 의심스러운 거래 패턴을 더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게 됩니다. 셋째, 현금 거래 감시가 강화됩니다. 기존에는 1,000만 원 이상 현금 거래만 보고되었지만 올해부터는 스미핑 방지를 위해 500만 원 이상 현금 인출도 특별관리 대상이 됩니다. 넷째, 금융계좌 조회 범위가 확대됩니다. 과거에는 직계 가족을 중심으로 조회했지만 올해부터는 형제자매, 사돈 등으로 조회 범위가 넓어집니다. 다섯째, 부동산 거래 자금 출처 조사가 더 세밀해집니다. 특히 가족 간 자금 지원이 의심되는 경우 더 꼼꼼하게 조사합니다. 이러한 변화로 인해 가족 간 금전 거래는 더욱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몇 가지 꿀팁을 더 드리겠습니다. 첫째, 자녀 교육비는 증여 걱정 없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학교에 직접 납부하는 등록금, 학원비 등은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습니다. 단, 자녀 통장에 입금했다가 나중에 학교에 납부하는 방식은 증여로 의심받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둘째, 주택 청약 종합저축 등 재산 형성 목적 저축에 매월 일정 금액을 지원하는 것은 비교적 안전합니다. 매월 일정한 금액이라면 생활비 지원으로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결혼 자금은 혼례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결혼식 비용, 신혼여행 비용 등은 증빙을 갖추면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단, 신혼집 보증금 같은 재산 형성 목적 지원은 증여에 해당합니다. 넷째, 증여세 계산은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10년간 5천만 원 비과세 한도 외에도 증여받는 분의 나이, 관계, 증여 목적 등에 따라 세율이 달라집니다. 큰 금액을 주고받을 때는 미리 세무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상속이 예상된다면 미리 계획을 세우세요. 부모님이 연로하시다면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비해 상속 계획을 미리 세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회의를 통해 상속 방식을 결정하고 필요하다면 미리 증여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명한 내용이 조금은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증거입니다. 정당한 거래라면 그에 맞는 증거를 갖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제가 30년 세무사 경력으로 드리는 마지막 조언은 이것입니다. 가족이라도 금전 거래는 남보다 더 철저하게 하세요. 남보다 더 철저하게 해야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국세청에서는 가족 간 거래를 더 의심하기 때문입니다. 남이라면 이자 없이 돈을 빌려주지 않겠지만 가족이라면 그럴 수 있다고 보는 것이지요. 그래서 가족 간 거래일수록 더 완벽한 증거가 필요합니다. 특히 우리 부모님 세대는 가족이니까 돈을 주고받는 것이 자연스럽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세금 제도는 그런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습니다. 가족이라도 금전 거래는 증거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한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준비가 부족해 세금 폭탄을 맞는 일이 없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과 재산을 지키는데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몇 배 더 가치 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인생의 지혜를 나눌 수 있는 이야기로 준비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꼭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행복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